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네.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는 장미엔이다 해.
네. 아, 장미엔이요?
아니다 해. 어머니가 자씨, 아버지가 장씨.
예. 예.
그래서 자장, 이름은 미은 해서 자장미은, 장미은이다 해.
예. 아, 자장 미은이요? <laughs> 아, 예. 아, 뭐 주, 중국집에서 일하고 계신다고요?
그렇다 해. 大家好. 아, 중국집 아니다 해.
예.
옷이 이래가지고, 옷이 이렇고, 말투도 이래가지고 자꾸 그런 오해를 받는데 그냥 레스토랑이다 해.
예. 예.
메이드복 입는 카페도 그냥 커피 마시고 그렇게 하지 않냐 해?
음. 아.
이것도 그냥 레스토랑인데 치파오를 입은 거다 해. 띵호아 주방장님 취향이다 해.
저는 아, 그렇구나. 저는 그 리철중님하고 지금 좀 겹치거든요.
그렇다 해.
예.
하지만 나는 한국인인데도?
예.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리철중님이 생각나냐면은, 그, 해원툴이잖아, 지금. <laughs> 근데, 예, 리철중님도 이제 뭐냐면 약간 구십 년대 공중파, 어, 개그 프로그램 약간 그, 딱 그, 그 국밥, 어, 모모다 해?
잠깐!
어, 안녕하십니까? 뭐 이런 거.
아니다 해.
예. 아니다 해? 뭐예요, 그러면?
아니다 해.
예.
왜냐하면 나는 띵화 주방장님께 이것저것 더 많이 배워온 게 있다 해.
아, 뭔데요?
이를테면 나같이 작고 귀여운 여자아이가 밤마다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위험하기 때문에 호신술을 가르쳐 주셨다 해.
예. 아, 예.
보여주겠다 해.
예, 예.
단전 아래에 기를 모은 다음 이렇게 힘을 낸 후 소류겐!
예. 예. 어, 또- <laughs> 아, 잠깐만요.
하는 거다 해. 다자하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써보세요.
다시 알겠다 해.
예.
단전 아래에 기를 모은 후
예. 예.
기를 모은 후 소류겐!
아, <laughs> 아, 아, 이거 본인이 목소리 내신 거네요?
하는 거다 해. 그렇다 해.
아, 예. 아, 아, 뭐 다른 기술은 없어요?
다른 기술도 있다 해. 이건 단전 아래에 힘을 모으는 게 아니라 손에다가 힘을 모은 다음에 이 모가지에, 모가지에 힘을 딱 줘야 된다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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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가지에 힘을 준 다음 가, 매, 하, 매, 하!
예, 예. 예.
하는 거다 해.
아, 저기요. 좀 지금 동작이 안 맞았는데 다른 건 없어요?
따자하오. 이거 기다려보라 해.
어. 예, 예,
엄청 많이 배워왔다 해.
예. 예.
아, 저기요.
아,
아, 저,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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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잠깐!
예, 예, 예. 뭐, 뭐가 잠깐이요? 예.
손가락에 땀이 나가지고 실수했다 해.
아, 예. 아, 지금 약간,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해.
아, 아, 지금, 아니, 저기요. 지금 한 두 번 했는데 세 번째 벌써 지쳐가지고 지금.
아니다 해.
아, 이게 벌써 지금 뭐, 아, 지금 갑자기, 지금 그 말투에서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
한 번 더 보여주겠다 해. 끄덕끄덕.
어, 갑자기 일반인이 중간에 탁탁 튀어나와. 어, 그래서, 어, 어, 지금 벌써부터 흔들려, 지금.
잠깐! 뺨을 좀 치겠다 해.
예, 이거 지금, 예.
이제 되었다 해. 아니다 해. 한 번만 봐달라 해.
아, 이게 진짜 너무 애매하네.
반월각!
음, <laughs> 뭐요? <laughs> 저기 뭐라, 예, 뭐, 저기 앞에 보세요.
한 번만 봐달라 해.
저기요, 짜증내지 마시고 앞에 보세요. 똑바로. 자, 잠깐만요. 반월각이요?
짜증 안 냈다 해.
예, 예, 앞에 보세요.
그렇다 해.
예, 예.
자, 잠깐만. 내 몸이, 내 몸이 말을 안 듣는다 해.
어, 예. 하, 저기요.
이게 무술을 배우고 나서부터, 무술을 배우고 나서부터 자꾸 내 목소리, 내 머릿속에 이상한 목소리가 들린다 해.
예.
내 몸도 지금 말을 안 듣는다 해.
아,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잠깐만요. 어,
갑자기 스폰 장소로 오셨습니다.
아,
뒤에 뒤에 오셨습니다. 예.
아, 예.
미안하다 해. 잠시만 기다려달라 해.
아니, 이거 뭐, 아니, <laughs> 잠깐만요. 저기요, 일단 이쪽으로, 이쪽으로 쓰세요, 여기에.
잠시만 기다려달라 해. 잠시만 기다려달라 해.
이거 지금, 예, 예, 예.
아, 됐다 해.
예, 예.
大家好.
어, 따자하오. 아, 예, 예, 예. 아, 진짜.
好好.
근데 확실히 예전이었으면 탈락인데, 일단 일 차 통과 갈게요, 일단은. 예. 어, 음, 아, 아, 그래요.
大家好, 띵호아 고맙다 해.
예, 일단은, 자, 요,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일단 준비 많이 하셔.
띵호아
예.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뭐 웃으면서 갑자기, 아, 나 지금, 어, 아, 왁구님 저 해볼게요. 이런 뭔가 무언의 소리가 들리거든요. 어, 그런 <laughs> 소리 들리면 안 돼. <laughs> 잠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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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력해 오겠다 해.
들어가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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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大家 好.
어.